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주택이 아니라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어요. 일단 위치부터 한번 설명드려보자면 아산시 송악면 거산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에 외암 민속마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암 민속마을 가는 차량들이 제 뒤쪽으로 쭉 계속 가고 있는데 외암 민속마을까지는 차량 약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송악면 행정복지센터까지도 차량 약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는 대략적으로 설명드렸고, 일단 토지 면적 한번 설명드리자면 227평으로 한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은 게 제 뒤쪽에 2차선 도로변이 있어요. 2차선 도로변까지 약 30m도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거의 2차선 도로변에 근접하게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토지인데 토지 모양은 약간 길쭉하게 되어 있죠. 옆쪽에 도로가 있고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집들도 조금 되어 있는 상태고 바로 마을 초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차선 도로변 들어오자마자 마을회관이 하나 있고 그 바로 옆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약간 땅 모양은 길쭉하게 되어 있는 상태로 옆에 석축으로 성토는 이미 다 완료가 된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의 큰 메리트, 바로 옆에 이렇게 잔디로 이루어진 큰 토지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군유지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군유지이기 때문에 거의 내 집의 앞마당같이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바로 옆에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또한 도로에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주택이나 주말농장으로 이용하시기도 좋고요. 나중에 지가 상승하는 것도 상당히 큰 폭으로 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뒤쪽으로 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쪽에 이렇게 지금 마을회관이 하나가 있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내려가 볼게요. 마을회관 옆쪽에 이 땅은 제가 군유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군유지이기 때문에 그냥 내 앞마당처럼 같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쪽에 운동기구들도 좀 갖다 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끝에는 원두막 같은 것도 좀 갖다 놓으셨죠? 마을분도 쉬실 수 있게 국가에서 이렇게 다 관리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또한 이 토지 옆에는 조그만한 하천이 있어요. 그래서 시냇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는데 내려가는 계단까지 되어 있는 상태라 아래로 내려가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 계단 통해서 그냥 바로 내려왔어요. 저희 토지랑 한 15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돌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옆쪽으로 시냇물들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굉장히 맑네요. 보니까 주변 경관도 상당히 좋고 이렇게 옆에 하천이 흐른다는 거는 주말 농장하기 너무 좋은 그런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드네요. 저도 지금 너무 더워서 안으로 들어가고 싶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주변 경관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